합성어의 형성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에 기역과 니은에 해당한 예끼리 묶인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학생, 집어던졌다와 집어던졌다는 띄어 쓰는데 직책을 집어던졌다에 집어던졌다는 왜 붙여 쓰나요? 선생님, 직책을 집어던졌다에서 집어던지다는 합성동사로 일이나 행동을 그만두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어요. 집다와 던지다의 의미를 단순히 합한 것과는 다르죠? 합성동사는 사전에 등재된 한 단어이기 때문에 띄어쓰기를 하지 않고 직책을 집어 멀리 던졌다처럼 두 용언 사이에 다른 문장 성분이 들어갈 수 없어요. 내가 공을 집어 던졌다에 집어 던지다는 내가 공을 집었다와 내가 공을 던졌다와 같이 각각의 용언이 주어와 호응하기 때문에 본용언 더하기 본용언 구성으로 볼 수 있어요. 이때 두 용언은 반드시 띄었어야 하며 두 용언 사이에 다른 문장 성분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이와 관련된 학습 활동을 해볼까요? 학습 활동. 문장의 의미에 유의하여 합성 동사와 본용언 더하기 본용언이 포함된 예를 각각 들어보자. 자, 적절하지 않은 것 정답은 바로 1번이었습니다. 두 용언 사이에 다른 성분이 들어갈 수 없으므로 모두 합성 동사였죠. 기역은 일정한 공간을 사이에 두고 건너편으로 뛰다란 뜻이었고요. 니은은 차례를 거치지 않고 거르다란 뜻이 되었습니다. 2번 살펴볼게요. 2번의 기역은요. 벗어 멀리 던졌다가 되지 않죠. 실제 뜻은요. 낡은 틀을 벗어 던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3번 살펴볼게요. 3번의 기역은요. 끌어 아래로 내렸다가 되지 않습니다. 실제 뜻은요. 직위를 박탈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4번 뜯어 빨리 먹어서 안 되죠. 남의 재물을 졸라서 얻거나 억지로 빼앗아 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5번 겁을 집어 빨리 먹었다 되지 않습니다. 그럼 언제 쓰나요? 겁을 먹다처럼 겁을 먹다에 쓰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1번이었습니다.